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민지님이 구매해주신 택배비 포함해서 육만 육천오백 원어치 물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. wrapping지랑 랜덤 박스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. 요거는 민지님한테 열두 장 쿠폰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저의 명함도 이렇게 같이 넣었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도 랜덤덤으로 두 배로 챙겨보았답니다. 아, 여러분, 짠! 저 크리스마스 시즌 네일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? <laughs> 크리스마스 네일은 처음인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마음에 들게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혹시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은 또 푸짐하게, 어, 편하게 구매 가능하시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어떤 물품 구매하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렇게 wrapping지 믹스를 구매를 해주셨어요. 요거는 랭믹 백 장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요거는 우리 체리토미 양면 wrapping지 두 세트 구매해 주셨고요. 요거는 그 딜리셔스 버거 wrapping지 구매해 주셨는데요. 요것도 두 세트 구매를 해 주셨어요. 그래서 이거는 덤으로 두 세트 더 들어갑니다. 이렇게 총 네 세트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또 wrapping지를 구매를 해주셨는데요. 요거는 젤리월드 wrapping지예요. 요것도 두 세트 구매해 주셨고, 그리고 다른 덤들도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보라인상 떡메 두 세트 들어가지고, 그리고 노란 인상 떡메 두 세트, 요거는 알록달록 모찌 케이크 두 세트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체크팬더 떡메 두 건, 엄청 꽉 차죠 박스가. <laughs> 이거는 로즈베어 떡메고요. 이거는 이제 재고 없습니다. 대량양도 하실 분들만 구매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솜사탕 베어 떡메고요. 이것도 이제 재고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대량양도 하실 분들만 구매 가능하세요. 그리고 요거는 메리 크리스마스 떡메 신상이죠. 이번에 두 세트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넣어보았고요. 그리고 레트로 서클, 요거는 두 배 이만 원 랜덤 박스 안에 들어있는 물품입니다. 저거 두 세트랑 마녀 옐로우 두 세트. 이거 지금 시즌 할인? <laughs> 시즌 할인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할인으로 제가 원래 이천 원짜리인데 한 세트에 천 원으로 판매하고 있는 거 두 세트 넣었고요. 그리고 요것도 아까 아마 덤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. 요거는 딸기마니 도무송 한 세트. 여기에 도, 여기에도 여러분 덤은 포함되어 있습니다. wrapping지 덤 중 하나였어요. 그리고 큐티하마 두 세트. 요것도 너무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신랑 베어, 요거는 무태이고요. 두 세트 들어가지고, 사탕봉지 도무송, 요것도 색깔 정말 예쁩니다. 요것도 두 세트. 마지막으로 마구냥이 버거까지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엄청 엄청 푸짐하게 이런 식으로 준비해 보았고요. 구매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이번 영상은 이게 꽉꽉 찼기 때문에 따로 포장하는 영상은 보여드리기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. <laughs> 어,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고요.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그럼 모두 안녕.